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정가은.
예, 해설 박성훈입니다.
오늘은 제 1회 볼기짝 맞기 대회.
번갈아 가면서 한 대씩 치고 반응을 안 보여야 넘어가는 거죠.
제가 이렇게 때리면 참은 거예요?
참은 거죠.
이렇게 때리면 참은 거? 제가 만약에 못 참은 거 한번 해주세요. 아니, 못 참은 거.
이것도 이걸로 분량을 뽑으려고요.
못 참은 거 한번 해봐요!
이거 완전 다 편집이에요.
참으면, 네, 참으면 되는 경기입니다.
네. 이게 되면 어떤 벌칙이 있나요?
5명 전원의 이제 식사를 제공하는.
이 선수들이 대기 중입니다. <laughs> 사도이스트와 마조이스트가 지금 대기 중인데, 자, 그럼 선수 입장하는 시간이 있겠는데요. 마조이스트 나와주세요!
You show me? You show me? Hey, you can fuck me! You fuck me! You 네가 자신 있어, You know that? You know that? 나보다 짜잘할 방귀 없지? 그 누구도 내 방귀를 대신할 수 없지. 내가 이 시대에 똥도 울고 갈 방귀, 내 갈고리도 울고 갈 방귀. 내 방귀 누구도 못 이겨. Hey, you show me? You show me that? You know what? 내 상대 누구야?
예, 이거 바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right.
자, 이렇게 맞는 걸 좋아하는 마조이스트 상대, 때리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선수입니다. 세디스트 나와주세요!
아니, 제가 때리는 거 아니고요.
아, 네.
네, 여기 유도를.
아하, 여기 또 다른 자아가 있는 거예요?
네, 유도 뛰었어요.
아니야.
유도.
우와, 우와, 우와.
너 이길 수 있겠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원래 아름다워.
그렇게 한 거예요? 어허.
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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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야.
갈게요. 갈게요.
아, 지금 기싸움을 걸고 있죠.
기싸움 장난 아니에요. 기싸움 장난 아니에요. 유두를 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오케이.
엉덩이를 한번 소개해 주시죠.
엉덩이 같은 경우에는 자연산 애플이 못 믿겠지만 여기에도 방귀 끼고 왔습니다.
네.
저도 방귀도 껴요. 못 믿겠죠? 저 같은 미남도 방귀 끼고 똥 쌉니다. 아, 이건 제 호두깎이 인형. 지금 타코야키 찍지 마세요. 제 타코야키.
제 엉덩이가 아니죠. 이 사람 엉덩이죠.
네. 오.
너무 저 앞에
아니 잘못 갔어. 이거는 다시 할게요.
오늘 해설자님 어떻게 보셨나요?
때리는 건 사실 중요하지 않고요. 얼마나 잘 참느냐의 인내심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학창시절에 얼마나 맞아봤느냐 이게 중요하겠네요.
처음에는 노멀하게.
보통 이제 처음엔 3회전을 합니다. 풀파워를 안 하고 아마 가볍게 서로의 기량을 확인해 볼 것 같습니다.
숙제했어 안 했어? 숙제했어 안 했어?
때려도 기꺼.
때리고
아, 예. 천원인데
들고
들고 아, 이거는 약간 동물을 좀 어기는, 처음부터 이렇게 세게 나가는 건 사실 비매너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아,
적당히 안 되네요, 그죠? 네.
처음에는 본인도 이제 재밌게 시작을 했지만 이제 점점 긴장이 쌓이죠.
그죠, 그죠, 그죠.
아, 진짜 사랑이야. 아, 죄송해요.
바로 경기가 끝나네요.
KO! KO, KO. 아니요, 아니요.
이런
아, 이거요, 이거요. 왜요, 왜요? 아니, 왜요? 아니, 아니요. 소리, 소리 안
이러
경우에 새디스트 선수가 허락한다면 이게 후공까지도 끝이 납니다.
기권.
네?
기권.
아, 이러면 1분밖에 안 남아요.
얼마나 잘 치는데요? 과연 이번에도. 아! 저거는
아, 이거 좀 닦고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저거 그냥 애무 아닌가요? 뭐 하는 거죠?
이런 선수 매일
나 기꺼. 나 기꺼. 손이 너무 없어. 5, 4, 3.
확실히 하체가 튼튼해. 어머, 아약을 떠네요.
어떤
끝이에요. 저 정도면 저 같은 기권을 하겠는데요.
아, 살이 떨어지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보는데요.
끝나는 거 아니에요?
기권! 기권!
땀을 흘리고 있는 선수.
그만해! 그만, 그만!
끝났어. <laughs> 과연 지금 또 선수
아, 얼마나 두려울까요, 지금? 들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소리로만 봤을 때는 이게 저번보다 좀 약하지 않았나.
엄청 세지 않았나. 근데
아, 물론 새디스트 선수 입장에서는 이게 체력이 누적되기 때문에 좋을 텐데.
Give up? No, no. Give up? No, no, no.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정말 더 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개인적으로
진짜 너무 긴장돼.
풀 파워로 하는 게
그만하자.
그렇죠. 풀파워로 가야죠.
동점을 하는 것보다.
무조건.
멍들었어, 씨발.
신세대주의 사디스트 선수가 오늘 우승을 했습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훈훈한 자세입니다. 예.
파워플레이였고 한 명은 응급실에 가.
아, 마지막에 서로의 엉덩이를 마사지해주는.
던지네.
맛있게 먹어요.
아이, 더 비싼 거 사줘야지. 뭐야.
네?